미국 반도체 회사 인턴이 태국의 팔십오조 원 반도체 프로젝트 분석차 현지에 파견됩니다. 태국 산업부 장관은 자신만만하게 한국 반도체 기술을 조롱하며 태국이 곧 아시아를 주도할 것이라고 큰 소리를 치는데요. 하지만 며칠 후 충격적인 뉴스가 터집니다. 태국 반도체 공정 라인의 수율이 삼십팔 퍼센트로 사실상 가동 중단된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삼 나노 공정에서 영 점 팔 퍼센트 불량률이라는 경이적인 성과를 국제 데이터로 공개하며 세계를 놀라게 만드는데요. 결국 태국 장관이 기자회견에서 한 충격적인 고백이 전 세계를 경악시키게 됩니다. 저는 에밀리 존슨입니다. 미국 반도체 회사에서 인턴으로 일하고 있죠. 솔직히 말하면 아직 경험이 많지 않은 신입이에요. 하지만 이번에 회사에서 저에게 특별한 임무를 맡겨주었습니다. 바로 태국의 신흥 반도체 시장을 분석하는 것이었거든요. 처음 이 임무를 받았을 때 정말 설렜어요. 아시아 시장은 저에게 완전히 새로운 세계였습니다. 특히 태국이 최근 엄청난 규모의 반도체 투자를 발표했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는 더욱 호기심이 생겼죠. 팔십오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해서 반도체 공장을 짓는다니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려다본 방콕의 스카이라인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높은 빌딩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고 도시 전체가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공항에서 호텔로 이동하는 동안 택시 기사분이 영어로 말을 걸어왔어요. 미국에서 오셨나요? 요즘 우리 태국이 아주 핫해요. 반도체 공장 때문에 온 세상이 우리를 주목하고 있다고요. 기사분의 자랑스러운 목소리를 들으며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죠. 태국 사람들이 얼마나 이 프로젝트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지 느낄 수 있었거든요. 호텔에 도착해서 체크인을 하는 동안에도 로비에서 들리는 뉴스는 온통 반도체 이야기뿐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태국 산업부로 향했어요. 오늘 만날 사람은 뿌라윳 장관이었습니다. 태국의 반도체 정책을 총괄하는 핵심 인물이죠. 산업부 건물은 정말 웅장했어요. 대리석으로 된 로비와 높은 천장이 국가의 위엄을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장관실로 안내받아 들어가니 뿌라윳 장관이 환한 미소로 저를 맞이해 주었죠. 중년의 남성으로 단정한 정장을 입고 있었는데 첫인상부터 자신감이 넘쳐 보였습니다. 에밀리 양, 멀리서 오셨군요. 태국의 반도체 혁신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관의 사무실 벽면에는 거대한 반도체 공장 조감도가 걸려 있었어요. 정말 스케일이 어마어마했죠.
장관은 그 그림을 가리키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보시다시피 우리의 계획은 정말 야심찹니다. 이 공장이 완성되면 태국은 아시아의 반도체 허브가 될 거예요. 저는 조감도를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정말 거대한 규모였습니다. 공장 건물들이 끝없이 펼쳐져 있고 첨단 장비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죠. 하지만 뭔가 어색한 느낌이 들었어요. 너무 이상적으로만 그려진 것 같았거든요. 정말 인상적이네요. 하지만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지자 장관의 표정이 약간 경직되는 것을 느꼈어요. 하지만 곧 다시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지으며 답변했습니다. 기술이요? 하, 걱정할 필요 없어요. 우리는 이미 충분한 준비를 마쳤습니다. 특히 한국 같은 나라들과는 차원이 달라요. 장관의 목소리에 묘한 비아냥거림이 섞여 있었죠. 저는 그 순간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프라윳 장관의 말투가 점점 더 거만해지고 있었어요. 저는 조용히 앉아서 장관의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더 알아볼 필요가 있었거든요. 한국 반도체는 솔직히 말해서 이미 한계에 도달했다고 봅니다. 저희가 보기에는 기술력도 그렇고 혁신 능력도 예전만 못해요. 장관은 책상에 놓인 커피잔을 들며 여유롭게 말했죠. 저는 속으로 깜짝 놀랐어요. 한국이 반도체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것은 업계에서 상식이었거든요. 하지만 장관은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에밀리 양도 아시겠지만 기술이라는 건 항상 변화하는 거잖아요. 한국이 과거에는 잘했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새로운 시대입니다. 장관이 일어나서 창문 쪽으로 걸어갔어요. 창밖으로는 방콕의 스카이라인이 펼쳐져 보였습니다. 장관은 그 풍경을 바라보며 계속 말을 이어갔죠. 태국이 곧 아시아의 중심이 될 겁니다. 우리의 반도체 기술이 한국을 완전히 압도할 날이 머지않았어요. 장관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어요. 자신감과 오만함 사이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는데 장관의 말에서는 후자가 더 강하게 느껴졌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기술적 우위를 가지고 계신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좀 더 직접적으로 질문을 던지자 장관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어요. 하지만 곧바로 다시 미소를 지으며 답변했습니다. 아, 그런 세부적인 내용은 기업 기밀이라서요. 하. 하지만 분명한 건 우리가 한국보다 훨씬 앞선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점점 의심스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진짜 기술력이 있다면 구체적인 설명이 불가능할 리 없었거든요. 하지만 장관은 계속해서 추상적인 말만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아마 우리를 과소평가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곧 현실을 깨닫게 될 겁니다.
태국의 진짜 실력을 말이죠. 장관이 다시 자리로 돌아와서 앉았어요. 그리고는 책상 위에 놓인 서류 뭉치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 모든 계획서들을 보세요. 우리는 단순히 꿈만 꾸고 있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실행 가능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놨어요. 저는 서류들을 훑어보았어요. 정말 두꺼운 계획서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건설 계획이나 투자 유치 계획이었고 정작 핵심적인 기술 개발에 대한 내용은 찾아보기 힘들었죠. 에밀리 양, 저희와 함께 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미국 회사에서 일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기회가 될 수 있을 텐데요. 장관이 갑자기 저에게 제안을 했어요. 하지만 저는 정중하게 거절했습니다. 뭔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호텔로 돌아온 저는 노트북을 켜고 오늘 있었던 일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뿌라윳 장관의 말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정말 태국이 한국을 능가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단순한 허풍일까요? 그때 갑자기 제 휴대폰에서 뉴스 알림이 울렸어요. 저는 화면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정말 깜짝 놀랐죠. 태국 반도체 관련 긴급 뉴스가 떠 있었거든요. 속보 태국 팔십오조 반도체 공정 라인 수율 삼십팔 퍼센트로 사실상 가동 중단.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수율이 삼십팔 퍼센트라니 이게 말이 되나요? 일반적으로 반도체 공정에서 수율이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 상업적으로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삼십팔 퍼센트라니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였어요. 저는 급하게 더 자세한 뉴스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국제 뉴스 사이트들을 하나씩 확인해보니 상황이 생각보다 훨씬 심각했어요. 태국의 반도체 공장에서 생산된 칩들이 대부분 불량품으로 판명된 거였습니다. 뉴스 기사에 따르면 태국 정부가 그동안 자랑해왔던 첨단 공정 기술이 실제로는 제대로 구현되지 않았다고 해요. 기술진들이 충분한 노하우를 축적하지 못한 상태에서 무리하게 양산을 시작한 결과였죠. 국제 투자자들 충격에 빠져 태국 반도체 주식 급락. 또 다른 헤드라인이 제 눈에 들어왔어요. 이미 글로벌 투자자들이 태국 반도체 산업에 대한 신뢰를 잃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주식시장에서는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폭락하고 있었고요. 저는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자신만만했던 뿌라윳 장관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지금 이 뉴스를 보고 어떤 기분일까요? 아마 엄청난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제 휴대폰이 다시 울렸어요.
이번에는 회사에서 온 연락이었습니다. 본사에서도 이미 태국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고 저에게 긴급히 현지 상황을 보고하라고 지시했죠. 저는 급하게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오늘 만났던 장관의 태도와 실제 상황 사이의 괴리감을 자세히 기록했습니다. 장관이 그렇게 자신감을 보였던 이유가 이제야 이해되었어요. 아마 이미 문제를 알고 있었지만 숨기려고 했던 거였을 거예요. 뉴스를 계속 지켜보니 상황이 시간이 갈수록 더 심각해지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초기 문제라고 발표했던 태국 정부도 점점 변명하기 어려워지고 있었습니다. 수율 문제뿐만 아니라 품질 관리, 기술 인력 부족 등 여러 가지 구조적 문제들이 동시에 드러나고 있었거든요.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팔십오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투자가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제 휴대폰이 요란하게 울렸어요. 태국 산업부에서 온 연락이었습니다. 뿌라윳 장관이 긴급히 저를 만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서둘러 준비를 하고 산업부로 향했습니다. 장관실에 도착했을 때 분위기는 어제와 완전히 달랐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여유롭고 자신만만했던 장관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얼굴은 창백했고 눈가에는 깊은 피로가 서려 있었어요. 에밀리 양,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 뉴스 보셨죠? 장관의 목소리는 어제와는 전혀 달랐어요. 힘없고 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답변했죠. 네, 봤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네요. 이건 그냥 초기 오류일 뿐입니다. 모든 새로운 기술에는 시행착오가 따르는 법이잖아요. 장관이 변명하듯 말했어요. 하지만 그 말에는 전혀 설득력이 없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자랑했던 사람이 갑자기 시행착오 얘기를 하니까요. 하지만 수율이 삼십팔 퍼센트라는 건 꽤 심각한 문제 아닌가요? 제가 직설적으로 물어보자 장관은 잠깐 말을 멈췄어요. 그리고는 깊은 한숨을 쉬며 답변했습니다. 그건 일시적인 문제입니다. 곧 해결될 거예요. 하지만 장관의 표정을 보니 본인도 그 말을 믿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때 갑자기 장관의 비서가 급하게 들어왔습니다. 장관님, 죄송합니다만 긴급 상황입니다. 독일의 지멘스사에서 투자 철회를 발표했고 일본의 소프트뱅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서의 말을 들은 장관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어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미 글로벌 기업들이 발빠르게 손을 떼고 있는 거였어요. 그리고 미국의 인텔에서도 파트너십 재검토를 시사했습니다.
비서가 계속해서 나쁜 소식들을 전했어요. 장관은 책상에 머리를 묻고 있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세계를 호령하겠다던 사람이 하루 만에 이렇게 무너질 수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에밀리 양, 솔직히 말씀드리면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기술적 난이도가 훨씬 높았어요. 장관이 처음으로 솔직한 말을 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했던 사람이 이제야 현실을 인정하는 거였죠. 외국 기업들이 줄줄이 투자를 철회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럼 프로젝트 자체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팔십오조 원이라는 건 우리나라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규모거든요. 장관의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고 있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한국을 무시하며 큰 소리치던 사람이 이제는 완전히 기가 죽어 있었습니다. 저는 복잡한 기분이 들었어요. 물론 장관의 오만함이 문제였지만 그래도 한 나라의 꿈이 이렇게 무너지는 걸 보는 건 안타까웠거든요. 그날 오후 저에게 예상치 못한 연락이 왔어요. 한국에서 온 국제 전화였습니다. 상대방은 자신을 한국반도체연구원의 김도현 박사라고 소개했어요. 안녕하세요, 에밀리 양. 저는 김도현입니다. 지금 태국에 계신다고 들었는데요. 김도현 박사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신뢰감이 있었어요. 저는 궁금해서 물어보았습니다. 어떻게 제 연락처를 아셨나요? 저희가 글로벌 반도체 업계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있는데 에밀리 양께서 태국 쪽 분석을 담당하신다고 해서 연락드렸습니다. 김도현 박사는 정말 정중하고 전문적으로 말했어요. 뿌라윳 장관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었죠. 태국 상황이 어떤지 여쭤보고 싶었는데 괜찮으시다면 잠깐 통화할 수 있을까요? 저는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김도현 박사와 이야기해보고 싶었거든요. 태국의 반도체 프로젝트 소식 들으셨죠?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김도현 박사의 첫 말에서 진정성이 느껴졌어요. 경쟁국의 실패를 조롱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안타까워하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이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제가 궁금해서 물어보자 김도현 박사가 신중하게 답변했어요. 우리는 태국을 경쟁 상대라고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함께 발전할 수 있는 파트너로 봤어요. 이번 일이 정말 안타깝죠. 김도현 박사의 말에는 어떤 우월감이나 조롱도 없었어요. 정말 동료 전문가의 어려움을 걱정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한국의 현재 기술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아, 그럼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한국은 현재 삼 나노 공정을 상용화했고 불량률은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영 점 팔 퍼센트라니, 이건 정말 놀라운 수치였습니다. 태국이 삼십팔 퍼센트 수율로 허덕이고 있는 동안 한국은 구십구 점 이 퍼센트 이상의 수율을 달성하고 있었던 거예요. 정말 대단하네요. 어떻게 그런 높은 수율을 달성할 수 있었나요? 수십 년간의 경험과 노하우가 축적된 결과입니다. 하루아침에 이뤄진 게 아니에요. 수많은 실패와 시행착오를 거쳐서 얻은 기술이죠. 김도현 박사의 말에는 자만심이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겸손하게 그동안의 노력을 인정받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국제 데이터도 공개할 예정입니다. 한국의 삼 나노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걸 객관적으로 증명하려고 해요. 왜 굳이 데이터를 공개하시나요? 투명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요. 우리가 아무리 잘한다고 주장해도 객관적인 증거가 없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데이터로 말하는 게 가장 정직한 방법이죠. 저는 김도현 박사의 태도에 감탄했어요. 프라윳 장관이 구체적인 데이터 제시를 피하며 추상적인 말만 했던 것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진짜 실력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당당하게 데이터를 공개할 수 있는 거구나 싶었어요. 김도현 박사와의 통화를 마친 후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한국과 태국의 차이가 이렇게 클 줄은 몰랐습니다. 그때 갑자기 김도현 박사에게서 다시 연락이 왔어요. 에밀리 양, 혹시 시간이 되시면 서울에 와서 저희 연구소를 직접 견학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태국 분석을 위해서도 비교 대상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정말 좋은 제안이었어요. 저는 바로 회사에 연락해서 승인을 받았습니다. 태국 상황이 이미 명확해진 상황에서 한국 기술을 직접 보는 것은 분석에 큰 도움이 될 거였거든요. 이틀 후 저는 서울에 도착했어요. 김포공항에서 내려서 서울의 첫인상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정돈되어 있으면서도 역동적인 느낌이었어요. 김도현 박사가 직접 공항까지 나와서 저를 맞아주었습니다. 에밀리 양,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해요. 오늘 정말 특별한 걸 보여드릴게요. 김도현 박사는 실제로 만나보니 정말 온화하고 지적인 분이었어요. 나이는 오십 대 초반 정도로 보였는데 깔끔한 정장을 입고 있었습니다. 반도체 연구원은 서울 외곽에 위치해 있었어요. 건물 외관부터가 정말 미래지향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화려하지 않고 실용적인 느낌이었죠. 태국 산업부의 과시용 건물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어요. 이곳이 저희 주력 연구소입니다. 삼 나노 공정 개발이 이뤄지는 곳이에요. 연구소 내부는 정말 놀라웠어요. 최첨단 장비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었지만 모든 것이 질서정연하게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연구원들은 모두 집중해서 일하고 있었고 분위기 자체가 정말 프로페셔널했어요. 자, 이제 실제 테스트를 해볼까요? 저희가 개발한 최신 칩으로 성능 시험을 해보겠습니다. 김도현 박사가 저를 테스트룸으로 안내했어요. 그곳에는 거대한 모니터들과 각종 측정 장비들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 칩은 어제 생산라인에서 나온 따끈따끈한 제품이에요. 지금부터 실시간으로 성능을 확인해 볼게요. 기술자가 칩을 장비에 장착하자 모니터에 각종 수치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저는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시작합니다. 삼, 이, 일. 테스트가 시작된 순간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단 몇 초 만에 모든 테스트 항목에서 통과 신호가 켜졌습니다. 저는 눈을 의심했어요. 이게 정말인가요? 이렇게 빨리 테스트가 끝나는 게 정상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 삼 나노 칩은 이 정도 속도로 처리가 가능해요. 김도현 박사가 자랑스럽게 설명했습니다. 모니터를 보니 인공지능 연산 속도가 기존 칩 대비 두 배나 빨라진 것으로 나타났어요. 특히 이 부분을 보세요. 전력 효율성도 기존 대비 사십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기술자가 상세한 데이터를 보여주었어요. 정말 믿기 어려운 수치들이었습니다. 태국에서 본 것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저는 연구소를 돌아보며 한국 기술의 수준을 직접 체험할 수 있었어요. 모든 공정이 완벽하게 자동화되어 있었고 품질 관리 시스템도 정말 철저했습니다. 이런 기술력 차이라면 태국이 따라잡기는 정말 어려울 것 같았어요. 에밀리 양, 어떠세요? 저희 기술력이 어느 정도인지 느끼셨나요? 김도현 박사가 겸손하게 물어보았어요. 하지만 제가 본 것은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이 정도 기술력이면 당분간은 다른 나라가 따라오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는 계속 연구하고 발전시켜 나갈 겁니다. 현재에 안주하면 안 되거든요. 김도현 박사의 이런 자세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이미 세계 최고 수준에 도달했음에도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진정한 장인 정신 같았습니다. 서울에서의 견학을 마치고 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지난 며칠간의 경험을 정리해보았어요. 정말 극과 극의 상황을 목격한 것 같았습니다. 한쪽에서는 허풍과 오만함으로 가득한 장관을, 다른 한쪽에서는 실력으로 증명하는 진짜 전문가를 만났거든요. 태국에 도착해서 호텔에 체크인하자마자 제 휴대폰에 또다시 뉴스 알림이 떴어요. 이번에는 더욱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프라윳 장관 긴급 기자회견 예정. 반도체 프로젝트 관련 중대 발표. 저는 급하게 산업부로 향했어요. 기자회견장에는 이미 수많은 기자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정말 무거웠어요. 프라윳 장관이 연단에 올라섰을 때 그의 모습은 제가 처음 만났을 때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어깨는 축 처져 있었고 얼굴에는 깊은 절망이 서려 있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죄송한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장관의 첫마디부터 심상치 않았어요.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고 평소의 당당함은 온데간데 없었죠. 우리의 반도체 프로젝트가 예상보다 훨씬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팔십오조 원의 투자금 중 상당 부분이 회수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기자회견장이 순식간에 술렁였어요. 기자들이 일제히 질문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얼마나 손실이 발생했습니까? 프로젝트는 완전히 중단되는 건가요? 장관은 잠시 말을 멈추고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그리고는 침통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팔십오조가 사실상 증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너무 성급했던 것 같습니다. 그 순간 저는 며칠 전 장관이 했던 말이 떠올랐어요. 한국 반도체는 곧 한계라며 태국이 아시아의 중심이 될 것이라고 큰 소리쳤던 모습이 말이죠. 특히 한국의 기술력을 과소평가했던 제 판단 착오가 컸습니다. 한국은 정말로 다른 차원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장관이 한국을 언급하는 순간 기자회견장이 다시 한번 술렁였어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국을 무시하며 큰 소리치던 사람이 이제는 정반대의 말을 하고 있었거든요. 한국만 통과하다니. 장관이 마지막에 중얼거린 말이 제 귀에 똑똑히 들렸어요. 그 말 속에는 후회와 절망이 가득했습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후 저는 복잡한 심정으로 장관을 바라보았어요. 물론 그의 오만함과 성급함이 문제였지만 그래도 한 사람의 꿈이 이렇게 무너지는 걸 보는 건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진짜 실력이 무엇인지도 깨달을 수 있었어요. 한국의 반도체 기술은 단순히 운이나 투자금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수십 년간의 노하우와 끊임없는 연구 개발의 결과였거든요. 태국에서의 마지막 밤, 저는 호텔방에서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었어요. 지난 일주일간의 경험은 정말 잊을 수 없는 교훈을 주었습니다. 진짜 기술력과 허풍 사이의 차이, 겸손함과 오만함이 가져오는 결과의 차이를 생생하게 목격했거든요. 창밖으로는 방콕의 야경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었어요. 여전히 화려하고 역동적인 도시였지만 이제는 다르게 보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지만 내실이 부족할 수 있다는 걸 배웠거든요. 저는 노트북 키보드를 두드리며 보고서의 마지막 부분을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이 보고서는 단순한 시장 분석이 아니라 제가 직접 경험한 두 나라의 극명한 차이에 대한 기록이 될 거였습니다.
태국이 무너진 벽은 기술이 아니라 신뢰였다. 저는 이 문장을 쓰면서 잠시 손을 멈췄어요. 정말 핵심을 찌르는 말이었거든요. 태국의 문제는 단순히 기술력 부족이 아니었어요. 근본적으로는 신뢰할 수 있는 기반을 쌓지 못한 채 성급하게 달려나간 것이 문제였죠. 반면 한국은 어떠했나요? 김도현 박사가 보여준 것처럼 데이터로 말하고 겸손하게 인정받으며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는 자세였어요. 그런 태도가 진정한 신뢰를 만들어내는 거였습니다. 한국만이 미래였다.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을 쓰면서 저는 지난 며칠간의 경험이 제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깨달았어요. 단순히 반도체 시장 분석을 위한 출장이었지만 결국은 진정한 실력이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성찰의 시간이었거든요. 다음 날 아침 공항으로 가는 길에 저는 택시 기사분과 다시 대화를 나누었어요. 이번에는 며칠 전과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시는군요. 요즘 우리나라 상황이 좀 어려워서 말이에요. 기사분의 목소리에는 실망감이 가득했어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자랑스럽게 얘기하시던 분이 이제는 고개를 숙이고 계셨죠. 하지만 다시 일어날 수 있을 거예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차근차근 준비해서 말이에요. 저는 위로의 말을 건넸어요. 정말 그렇게 되기를 바랐습니다. 태국이 이번 실패를 교훈으로 삼아서 더 탄탄한 기반을 만들어가기를 바랐거든요. 비행기에 오르면서 저는 한 번 더 태국 땅을 내려다보았어요. 언젠가는 이곳도 진짜 실력을 갖춘 기술 강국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러려면 허풍과 오만함을 버리고 겸손하게 기초부터 쌓아나가야 할 거예요. 한국으로 돌아가는 경유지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며 저는 김도현 박사에게 감사 메시지를 보냈어요. 덕분에 정말 소중한 경험을 할 수 있었거든요. 진짜 기술력이 무엇인지, 진정한 프로페셔널리즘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었으니까요. 미국에 도착해서 회사에 보고서를 제출했을 때 상사들도 정말 놀라워했어요. 이런 극명한 차이를 직접 목격한 보고서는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의 이번 분석이 회사의 아시아 전략 수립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칭찬해 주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값진 경험이었어요. 태국과 한국에서 본 것들은 제게 평생 잊지 못할 교훈을 주었습니다. 진정한 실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으며 겸손함과 끊임없는 노력이 있어야만 세계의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이죠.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커피 쿠폰들 보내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